브레튼우즈 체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차, 제2차 세계대전 중 극심한 환율 불안과 경기 침체를 경험한 선진국들은 새로운 국제통화제도를 운영하기로 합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시된 안이 하나는 영국의 케인즈 안이고 또 다른 하나는 미국에서 제시한 화이트 안이었습니다. 케인즈 안은 국제중앙은행의 성격을 띤 국제청산동맹을 설립하는 형태였고, 화이트 안은 각국이 자금을 연출하여 기금을 형성하고 가맹국은 필요한 경우 이 기금으로부터 일정한 한도 차입권을 부여받는 형태의 통화제도였습니다. 결국에 미국의 화이트안이 채택되었고 이 화이트안을 바탕으로 IMF를 설립하고 IMF 체제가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당시부터 미국의 금태환 정지가 선언된 1971년까지의 국제통화제도를 우리는 브레튼우즈 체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브레튼우즈 체제의 기본 골격은 경쟁적인 환율 전쟁을 방지하기 위해 조정 가능한 고정 환율 제도를 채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제 거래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각국 통화의 자유로운 교환을 허용하고 국제통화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IMF를 설립하고 전후 경제 회복을 위한 장기성 자금을 공급하기 위해 세계은행을 설립하는 것이 브레튼우즈 체제의 기본 골격이었습니다. 그래서 IMF는 1945년에 설립되었고 본부는 미국 워싱턴에 있고 2021년 현재 가맹국은 190개국, 그리고 한국은 1955년에 가입, 58번째로 가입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새로운 환율 제도를, 국제통화 제도를 유지하기 위해 설립된 IMF 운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MF는 첫 번째는 고정환율 제도를 유지하는 데 그 조직의 운영 목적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당시 IMF 체제는 미국 달러화를 기축통화로 한 고정환율 제도인 금환본위 제도를 채택했습니다. 금환본위 제도라는 것은 금이 여기에 있으면 미국의 달러가 금하고 35불, 1온스당 35불로 태환이 가능하도록 하고 모든 국가는 이 달러에 연동을 해가지고 고정시키는 금환, 그래서 금과 이 달러, 그래서 금환본위 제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금과 미국의 달러화 간의 순금 1온스를 35달러라는 일정한 등가 관계를 확립하고, 가맹국 통화는 미국 달러화와 교환 비율을 고정시키며 환율 변동이 상하 1% 범위를 넘어서면 외환시장에 개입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이 달러하고 각국 통화들이 고정시키면 이 국가들 간의 환율이 고정되는 고정환율 제도입니다. 기초적인 불균형이 있는 경우에만 IMF 승인을 얻어서 자국 통화의 평가를 변경시킬 수가 있었고, 이때 기초적인 불균형이란 것은 대규모의 지속적인 국제수지 적자나 흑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정환율 제도를 기본으로 하고 있지만 조정 가능한 peg 제도의 성격, 이 peg이라는 것은 고정시켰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조정 가능한 고정환율 제도의 성격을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가맹국의 쿼터와 차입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IMF는 International Monetary Fund, 기금이잖아요. 그래서 각 국가들이 출자할 수 있는 이 쿼터가 부여되게 됩니다. IMF에 가입한 국가는 경제 규모 등을 기준으로 쿼터를 부여받는데, 이 쿼터 크기에 따라 그 국가의 기금 출자액, 그리고 투표권, 그리고 차입 능력이 결정되게 됩니다. IMF 최대 출자국인 미국 쿼터는 출범 시에는 31%였는데 2019년 현재 17%로 점점점 줄어든 거죠. 대신 이제 다른 선진국들의 쿼터가 늘어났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미국 다음으로는 일본 6%, 중국 6, 독일 5.58, 프랑스, 영국이 4.22%이고 한국의 쿼터는 1.8% 정도입니다. IMF는 쿼터 비중에 따라서 가중투표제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요 문제의 결정은 85% 이상의 찬성을 요구하고 있어서 미국이 17.39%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이 단독으로 모든 중요한 의사결정에 대해서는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브레튼우즈 체제에서는 각 가맹국은 고정환율 제도를 유지하기 위해 국제수지 불균형을 해소해야 하는데, 일시적인 국제수지 적자는 자국의 국제준비자산이나 또는 IMF로부터 차입에 의해서 충당을 하고, 이 차입은 자기가 출자했던 이 쿼타에 비례해서 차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특별인출권인데요. IMF는 국제 유동성을 부족을 보충하기 위해서 1970년부터 특별인출권을 도입을 하였습니다. 자, SDR 한 단위는 금과 등가 관계를 유지하는 페이퍼 골드이고 금과 태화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자, 주요 선진국이 변동환율 제도를 이행한 후에는 가치 기준을, 이 SDR 가치 기준을 표준 바스켓 방식에 의해 매일 계산 표시하게 되었습니다. SDR은 각 가맹국이 출자한 자금과 동일한 비율로 할당이 되었고요. SDR은 국제수지 불균형을 결제하기 위한 중앙은행 간의 거래만 허용되고 민간 상업은행 간의 거래는 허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교과서 박스에 중국 위안화가 SDR에 편입됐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IMF는 2016년 10월부터 위안화를 SDR에 편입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위안화가 달러, 유로, 파운드, 엔 더해서 SDR에 편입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위안화가 SDR에 편입된 것은 준비통화로서 정식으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IMF에는 차별금지 조항이 있는데요. 8조를 보면 가맹국은 경상거래의 제한 조치를 철폐하고 제3국 통화에 대해서 차별적인 조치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협정 제14조는 개도국에 대해서 이런 의무를 완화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IMF 가맹국은 8조국, 14조국으로 구분되고 8조국은 선진국, 14조국은 대부분 개도국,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제8조국은 외국이 보유한 자국 통화를 당해국의 요청에 의해 그 나라의 통화로 매입할 의무를 지고 있습니다. 이제 대개 8조국이 선진국이죠. 따라서 8조국 통화는 교환성을 갖게 되고 또 미 달러하고 더불어서 일반적인 대외지불수단, 즉 국제 유동성으로 작용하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브레튼우즈 체제의 한계, 뭐가 문제? 1971년에 붕괴되잖아요. 무엇 때문에 붕괴됐는가? 그 한계가 뭔가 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환율 조정이 즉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고정환율 제도이니까 불가피한 문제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브레튼우즈 체제는 기본적으로 고정환율 제도이지만 기초적인 불균형이 발생할 경우 환율의 변동을 허용한 조정 가능한 고정환율 제도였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빈번하게 조정할 수는 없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진국들은 평가절하를 자국 경제의 취약성을 드러내는 걸로 생각해서 평가절하에 소극적이었어요. 그러니까 환율 변화가 지체되겠죠. 평가절하 해야 하는데도 안 하고 지체되니까 국제수지 적자가 누적되겠죠. 그래서 이제 국제수지 불균형이 누적되다 보니까 이 불균형을 조정하는 데 어려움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국제수지 불균형의 신축적 조정이 이루어지지 못하니까 경상수지에서 조정이 이루어지지 못하니까 자본이 이제 이동하게 되는 거죠. 자본이 불안정적으로 이동하였고, 그래서 이것이 브레튼우즈 체제의 붕괴의 하나의 요인이 됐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국제유동성 문제입니다. 국제유동성이라는 것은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화폐량을 이야기하는 거죠. 국제유동성의 적정량은 전 세계의 교역량의 규모가 어떻게 될까? 교역량이 증가하는가 감소하는가, 경제성장률 이런 것들에 의해서 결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역량이 많거나 교역량 증가율이 많으면 유동성 공급량이 늘어야 되겠죠. 자, 그런데 브레튼우즈 체제의 고정환율 제도에서는 환율 변동을 방어하기 위해 중앙은행이 충분한 준비자산을 보유, 이 준비자산은 외화잖아요. 외화. 국제유동성을 각국 중앙은행이 보유하게 된답니다. 그래서 변동환율 제도에서보다 더 많은, 고정환율 제도에서는 더 많은, 왜냐하면 변동환율 제도에서는 준비자산 보유량이 적어진 데 비해서 고정환율 제도에서는 많이 보유해야 되니까 더 많은 유동성을 필요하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브레튼우즈 체제에서는 유동성 딜레마 문제가 있었다. 딜레마. 딜레마라는 것은 뭔고는 유동성이 많아도 문제, 적어도 문제, 이제 그래서 딜레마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준비통화 발행국의 국제수지 적자가 늘어나면 세계 전체적으로 유동성이 증가해서 원활하게 유통이 되겠죠, 화폐가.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통화의 신뢰성이 하락한다. 다른 나라가 국제수지 적자가 늘어나야지 화폐가 풀리게 되는데, 그럼 유동성은 증가하지만 신뢰성이 하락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준비통화로서 기능을 위축시키는 딜레마가 발생하게 된다. 1958년부터 미국의 국제수지 적자가 계속되니까 미국 달러가 풀려나가는 거죠. 그래서 부족한 유동성을 늘리는 데 기여하게 된다. 세계 전체적으로 성장이 이루어지고 유동성이 필요하고 그것이 미국의 적자에 의해서 공급이 되었다 이거예요. 자, 하지만 이것이 달러에 대한 신인도를 하락시키는 요인이 된 거죠. 그래서 결국 1971년 금태환 정지를 선언하게 되고 브레튼우즈 체제가 붕괴하게 됩니다.
다음 세 번째는 세뇨리지 문제입니다. 세뇨리지라는 것은 통화 발행의 독점권을 갖고 있는 중앙은행에 이제 귀속이 되게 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달러가 기축통화인 초기 브레튼우즈 체제에서는 국제통화가 달러가 되다 보니까 미국이 이 세뇨리지 이익을 독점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뇨리지 이익을 얻는 데는 어떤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었다. 국제통화 가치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국제수지가 적자임에도 불구하고 쉽게 화폐 가치를 떨어뜨릴 수, 이게 지금 국제통화니까 쉽게 평가절하를 할 수 없고 또 금융정책의 사용도 제한이 될 수밖에 없었다. 이와 같이 국제통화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대내 경제 희생을 감수해야 되는 이 비용을 지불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1960년대 후반 미국은 독일, 일본 등에 대해 대규모 국제수지 적자 상태를 경험하게 됩니다. 1960년대 후반. 하지만 자국이 이제 국제통화니까 평가절하를 할 수 없어서 국제수지 균형의 회복, 회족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회복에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이것이 또 브레튼 우즈 체제의 붕괴 원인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1971년 8월 닉슨 대통령은 달러와 금과의 태환 정지를 선언하였고 이제 이것으로 브레튼우즈 체제는 붕괴하게 됩니다. 자, 브레튼우즈 체제의 기본 골격은 금과 달러 간의 태환에 있었는데 이게 지금 안 되게 되니까 브레튼우즈 체제 기본 골격이 이제 붕괴됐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브레튼우즈 체제가 붕괴한 근본적인 원인은 국제수지 조정이 지체됐고 유동성 공급 딜레마가 있었고 또 신인도 하락 문제가 있었고 이런 상호 연관관계가 적절히 조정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1971년 12월 스미소니언 협정에서 금과 달러 교환비를 금 1온스당 35달러에서 38달러로 약 10%죠. 평가절하를 단행하였으나 안정적인 국제통화제도 구축에 실패하였고, 이후 1976년 자메이카 킹스턴에서 금을 점진적으로 폐하시키고 SDR 준비자산 기능을 높이고 변동환율 제도를 자유롭게 채택하는 새로운 국제통화 질서에 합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브레튼우즈 체제 붕괴와 함께 세계는 이제 고정환율 제도에서 변동환율 제도로 전환하게 되었고요.
하지만 경쟁적인 평가 절하와 같은 부정적인 측면은 나타나지 않았고 관리 변동 환율 제도는 비교적 원활하게 작동을 했습니다. 자, 그러나 주요 통화 환율 안정을 위해서는 국제협력의 강화, 주요 국간의 정책 협력이 필요했고 1985년 플라자 협정 이후 국제통화 제도는 심각한 환율 불안에 대비해 정책협조 후 공조체제를 유지해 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부분의 선진국들은 빠른 시간 내에 변동 환율 제도로 전환했고 개도국들은 환율 변동을 두려워서 서서히 변동 환율 제도로 전환했다. 뭐 현재도 우리나라는 변동 환율 제도를 채택하고 있고요. 현재도 전 세계 한 절반 정도 국가는 고정 환율 제도와 가까운 환율 제도를 채택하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자, 그 이유는 그 나라들이 환율 변동이 너무 심각하면 국제거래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자, 그렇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교과서 박스에 국제통화, 뭐 기준통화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간단히 한번 살펴보실까요? 국제통화라는 것은 국제적으로 통용이 되는 화폐를 우리가 국제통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국제통화로서 사용되기 위한 조건은 뭐가 있을까? 우선 통화가치가 안정적이어야 되겠죠. 그리고 어느 나라에서나 이용 가능성. 여러분들이 달러 같은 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제한 태환성. 어디에서나 쉽게 교환이 이루어지는 이런 특성을 가져야지 국제통화로서 기능을 할 수 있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본위 제도에서는 금이 유일한 국제통화였고, 초기 브레튼 우즈 체제에서는 달러가 유일한 국제통화였고, 이제 후기 브레튼 우즈 체제에서는 선진국 통화, 그러니까 뭐 독일의 마르크와 일본의 엔화, 영국 파운드화 이런 선진국 통화도 국제통화가 됐다는 거죠. 그리고 SDR, 이것은 이제 민간 거래는 허용되지 않는 거죠. 이런 것들이 국제통화의 기능을 하였다. 이제 199 통화가 국제통화가 되면 뭐 장점이 많이 있죠. 우선은 국내 기업, 금융기관들이 환 위험을 회피할 수 있고 환거래 비용도 줄 수가 있다. 자국 통화가 전 세계적으로 유통이 되니까 환 거래를 통해서 발생하는 비용이나 환이 바뀌어서 발생하는 이런 위험성들을 회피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둘째는 국내 금융시장 및 외환시장이 국제금융시장으로 발전할 수가 있겠다. 자국 통화가 국제통화이기 때문에 대외 준비자산을 보유할 필요가 없겠다. 그리고 세뇨리지 이익을 얻는다. 이런 효과들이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브레튼우즈 체제가 붕괴한 후 달러는 국제통화로서 역할을 하였고 1971년 이후 외국이 보유한 달러량은 오히려 증가를 하였습니다. 이는 네트워크 외부성에 근거한 규모 경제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1971년 금태환 정지선언인데요. 브레튼우즈 체제에서 달러가 국제통화로서 기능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죠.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그 이후 금태환 정지 선언된 이후에도 달러의 국제통화로서 기능은 더욱더 확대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뭐냐? 네트워크 외부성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통용력이 좋은 달러가 외환시장에서 중심 화폐로 이용됨에 따라서 달러가 기축통화 역할을 담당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각국의 달러 보유량이 증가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다른 나라가 달러를 거래를 하게 되면 우리나라도 달러를 거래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이 네트워크 외부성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한번 보실까요? 소련과 동구 사회주의 국가들이 시장경제로 전환하면서 동구 국가들은 주로 독일 마르크화를 국제통화로 사용을 했고, 소련에서 독립한 국가들은 주로 달러를 기준통화, 국제통화로서 사용을 하고 있었다 이거예요. 왜 같은 사회주의 국가에서 전환되면서 동구는 마르크, 또 소련에서 독립한 국가는 달러를 기준통화로 선택했을까? 그것은 이렇다는 것입니다. 동구 국가들이 주로 무역을 하고 거래를 하는 국가들이 봤더니 독일 마르크화를 기준통화로 사용하고 있었고, 유럽 국가들이니까요, 주로. 그 다음에 소련에서 독립한 국가들이 주로 거래하고 있는 국가들이 주로 뭘로 결제를 하고 있는 것은 달러로 결제를 하고 있으니까 자기들도 달러를 기준통화로 선택을 했다. 이렇게 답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교과서에 플라자 합의가 있는데요. 이제 플라자 합의는 1985년 9월 미국과 5개 선진국들이 미국 뉴욕의 플라자 호텔에서 달러를 평가절하하기로 합의한 것이 이 플라자 합의입니다. 그러니까 1980년 초 미국이 고금리 정책을 펴면서 달러 강세가 계속되자 경상수지 적자가 누적되고, 그 경상수지 적자가 너무 커지다 보니까 미국의 달러 가치를 하락시키는, 이게 지금 플라자 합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 달러 가치를 떨어뜨리기로 합의한 이유는 미국의 유례없는 무역수지, 경상수지 적자 때문이었다. 그래서 외환시장 개입으로 플라자 합의 이후에 2년 동안 달러 가치가 얼마나 하락했는 거는 20%나 하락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한번 보실까요? 달러 가치가 이렇게 있다가 지금 여기서는 주요국 무역량 기준치로 평가한 1973년을 100으로 했을 때 미국의 달러 가치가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1985년이에요. 그러면서 여기서 플라자 합의 이후에 달러 가치가 보십시오. 이렇게 달러 가치가 급격하게 하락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달러에 비해 주요 선진국 통화 가치가 모두 절상되었고 특히 일본의 엔화 가치가 가장 많이 절상되었습니다. 엔화 가치는 2년 동안에 약 2배나 상승을 하게 됩니다. 엔화가 2배나 상승했으면 일본의 엔화 가격이 그대로 이야기하면 2배 비싸졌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의 수출에 엄청난 마이너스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달러 가치 하락에 따라 미국의 무역 수지는 개선되어 갔다. 플라자 합의는 성공적이었던 것으로 평가되지만 성공적이었다는 것은 미국의 경상수지 적자를 갖다가 완화시켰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날 주요국 통화를 인위적으로 평가절하하는 조치를 정당하다고 생각하는 경제학자는 없다. 다시 말해서 인위적으로 환율을 갖다가 조작해서는 옳지 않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